안녕하세요. 도그원의 훈련사 김정훈이라고 합니다. 오늘 배우실 훈련은 강아지의 제주 훈련 중 하나인 안녕하세요에 대해서 배워보실 텐데요. 훈련에 필요한 준비물은 강아지가 좋아하는 간식과 클리커만 있으시면 되는데요. 클리커가 없으신 분들은 칭찬으로 대처가 가능하니 간식 하나만 준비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훈련의 첫 단계는 강아지가 고개를 숙였다가 들어 올리는 것을 익숙하게 만드는 것부터 시작됩니다. 훈련의 방법은 손에 간식 하나를 주시고 강아지의 앞발 앞쪽에 간식을 놓으신 뒤 강아지가 고개를 들면 칭찬하는 식으로 진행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간식을 너무 멀리 두게 되면 강아지가 엎드려로 착각할 수가 있으니 간식을 앞발 바로 앞쪽 가까이에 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강아지가 고개를 숙였다 들었다 하는 것에 익숙해졌으면 다음에는 강아지에게 안녕하세요라는 말을 알려줘야겠죠. 훈련의 방법은 전과 똑같이 훈련하시되 유도를 하시면서 안녕하세요라고 말씀을 해주시고 추가로 손에 있던 간식을 없애고 손가락으로 유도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자, 이런 식으로 훈련하실 때 강아지가 손에 간식이 없다는 것을 알고 유도를 잘 따라오지 않는다면 손에 간식이 있는 척을 해서 유도하셨다가 고개를 들리면은 칭찬과 보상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자, 이렇게 두 단계를 거쳐서 강아지가 고개를 숙였다 들어 올리는 것에 익숙해지고 안녕하세요라는 말도 숙지가 되었으면 이제 강아지에게 훈련자가 고개를 숙이는 제스처를 알려줄 차례인데요. 지금까지 훈련에서는 강아지가 손동작을 보고 훈련을 따랐다면 이 훈련에서는 훈련자가 고개를 숙이는 제스처가 손동작 역할을 하게 될 겁니다. 이 단계가 가장 어려운 단계이니 훈련이 잘 안 되시더라도 절대 조급해하지 마시고 천천히 훈련을 진행하면 되겠습니다. 훈련의 방법은 훈련자가 고개를 숙이면서 안녕하세요라고 말씀을 해주신 뒤 강아지가 스스로 생각해서 고개를 까딱이거나 숙일 때까지 기다려주시면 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자, 이런 식으로 고개를 숙였음에도 강아지가 이해하지 못하고 가만히 있거나 혼란스러워할 때는 손가락을 사용하여 안녕하세요 다시 상기시켜주는 식으로 훈련을 진행하시면 되겠습니다. 여기까지 강아지의 제주훈련인 안녕하세요에 대해서 배워보았는데요. 보통 안녕하세요 훈련은 강아지가 훈련자가 고개를 숙이는 것과 강아지 자기 자신의 고개를 숙이는 것과의 상관관계를 이해하는데 시간이 오래 걸리는 훈련이므로 아주 많은 반복 훈련을 필요로 합니다. 훈련을 하실 때 강아지가 잘 못하거나 헤맨더라 하더라도 강아지를 절대 혼내지 마시고 잘 안 되실 때는 잠깐 동안 휴식 시간을 가졌다가 다시 훈련을 진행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에 배울 훈련은 강아지가 앉거나 엎드렸을 때 서도록 만들 수 있는 훈련인 서훈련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도그원의 훈련사 김정훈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